우선 외관을 살펴보면 폴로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날렵하고 스포티한 실루엣을 갖추었다. 폭스바겐 특유의 수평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얇아지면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전면부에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준다. 차체는 전 세대 대비 약간 넓어졌고 휠베이스 또한 길어져 실내 공간의 여유로움이 한층 강화되었다. 후면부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입체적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고 범퍼와 디퓨저 라인이 더욱 스포티하게 다듬어졌다. 실내로 들어가면 소형차라는 인식을 완전히 잊게 만드는 고급스러움이 인상적이다. 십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모든 주행 정보와 멀티미디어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다. 최신 엠아이비포 시스템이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동은 물론 음성 인식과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된다. 대시보드는 고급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ambient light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소형 해치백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과 헤드룸이 여유롭게 확보되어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 파워트레인 역시 폭스바겐의 최신 기술력이 집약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폴로는 일 점 영 리터 티에스아이 터보 가솔린 엔진, 일 점 오 리터 티에스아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 전기 버전까지 제공된다. 가솔린 모델은 효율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잡았으며 칠 단 디에스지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매끄러운 변속과 경쾌한 가속감을 선사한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가 보조 동력을 제공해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며 도심 주행에서 정차 및 출발 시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다. 전기 모델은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하여 전동화 시대에 걸맞은 경쟁력을 보여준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폭스바겐답게 안정감과 정밀한 핸들링이 돋보인다. 엠큐비 플랫폼 기반으로 차체 강성이 높아졌고 서스펜션 세팅은 한층 더 세밀하게 조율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흔들림이 최소화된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반자율 주행 기능이 대폭 강화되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였다. 안전성 또한 이번 모델에서 중요한 포인트다. 폴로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최신 유럽 안전 기준을 충족하는 것은 물론 다중 충돌 방지 브레이크 시스템과 보행자 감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믿을 수 있는 안전성을 보장한다. 차체 곳곳에 초고장력 강판을 적용해 충돌 안전성을 확보했으며 육에서 여덟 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전 모델에 기본 제공된다. 연비와 친환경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가솔린 모델은 리터당 약 십칠 킬로미터 수준의 경제성을 보여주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한층 더 높은 연비 효율을 제공한다. 전기 모델은 무공해 주행이 가능하고 급속 충전 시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 한국 시장에서 점점 강화되고 있는 친환경 규제에도 대응할 수 있는 완벽한 라인업을 갖춘 셈이다.
편의 사양 역시 소형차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고성능 오디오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다기능 스티어링 휠 등이 적용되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유에스비 C포트와 송풍구도 마련되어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도 강화되었다. 경쟁 모델로는 현대 아이이십, 기아 리오, 토요타 야리스 등이 있지만 폭스바겐 폴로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독일차 특유의 정교한 주행 감각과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 옵션으로 차별화를 이루고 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고효율성, 첨단 기술, 안전성 세 가지 요소를 두루 갖추고 있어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다. 종합적으로 보면 폭스바겐 폴로 그랜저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소형 해치백이 아닌 컴팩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완성형 모델이라 할 수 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크기와 효율성, 장거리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하는 주행 성능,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까지 두루 갖춘 차량이다. 한국 시장에서도 젊은 소비자층과 패밀리 수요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요소가 충분하다. 폭스바겐이 추구하는 실용 속의 프리미엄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 중 하나가 바로 이 폴로 그랜저 이천이십육이라고 할 수 있다.